예.
아, 그러니까 좋아요, 은은히.
음.
밑 깔은 것 같아요.
예. 이렇게 같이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음,
우리 신부님하고 여러분들이 기도 많이 해 주셔서 윤 대통령이 당선된 지 1년 만에 이제 정상 궤도에 올랐습니다.
야,
예, 여러분들 잘 아시는 그 완벽하게 국민의힘까지 대통령 체제로 정리가 돼서 이제 힘있게 밀고 나갈 그런 하나의 그 찬스가 왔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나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음,
윤석열 검찰총장이 7개월 만에 대통령 후보가 됐습니다. 그 추미애라는 그 참 마녀가 나와가지고 떠드는 바람에 그렇게 됐거든요. 그것도 바로 우리 여러분들이 기도해 준 덕분이다. 그렇게 저희가 얼마나 기도했습니까? 작년에 여러분들이 기도를 해주셨는데 그 덕분이고, 또 그 민주당이 6개월 안에 걔들 디데이가 11월 달이었습니다. 대통령 탄핵해서 몰아낸다는 게 걔들 180석이니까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체제를 가졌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잘 아는 이재명이 당대표를 되면서 대장동 문제 뭐 계속해서 터져나와가지고 거기에 힘쓸 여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윤 대통령이 잘 버텨왔습니다. 버텨오면서 자꾸 이제 그 이재명이가 계속 하는 것마도 마이너스 되는 행동만 계속 해왔습니다.
맞아.
그래서 지금 윤 대통령이 그 기회를 이용해가지고 새로운 찬스를 만들어가지고 지금 밀어붙였는데, 그 처음에 잘 아는 김문수 그 노사정 위원장 얘기는 처음에 들어가고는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그분이 왜? 말이 먹혀 들어가지 않는답니다. 자기가 말 대통령한테 말씀드려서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된다고 말씀드리면 그 다음날 자꾸 그 말이 뒤집어진다는 거예요. 그 대통령실 안에 전부 좌편되는 분들이 80%가 들어가가지고 이제 이쪽에서 말이 더 먹혀 들어가지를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대통령실 말이 자꾸 빠져나가니까 이제 개혁을 해갖고 이제 뒤집어갖고 일부를 이제 솎아낸 거예요. 그 뒤에는 이제 자기 말이 먹혀 들어가서 이제 그분이 맡은 게 노사정 위원장은 민노총 문제죠. 노조, 전교조 이런 문제인데, 또 그 원희룡이라는 그 산업부 장관하고 이제 잘 맞아가지고 이제 호흡이 잘 맞아가지고 이제 그걸 깨야 되는데 그건 깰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 여러분들 회계감사를 이제 건의하고 이제 대통령령으로 회계감사해라. 그 치면은 반발한 거죠. 뭐 80여 개가 우리는 않겠다고 대든 겁니다. 근데 이제 그게 그동안 돈만 냈지 그 돈이 어떻게 쓰는가를 조합원들이 하나도 몰랐다고 그럽니다.
음.
그 조합원들이 들고 일어난 거예요. 너희 밝혀라. 왜 안 밝히느냐?
그렇지.
내 돈 어디다 썼느냐? 그리고 조합장이란 사람, 그 노조위원장이라는 사람이 10억을 떼먹고 감옥에 갔잖아요.
또 건설노조 위원장은 또 5억을 떼먹고 떼먹은 까지는 좋은데 그거 왜 떼먹었습니까? 그러니까 그 회원을 갖다 제명을 시켰어요. 이런 일이 터져 나오고 심지어 그 얼마나 폭력이 그 심하냐면은 폭력을 이용해가지고 건설 그 현장에 가서 뜯어낸 것이 1,700억을 뜯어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전부 범죄 집단이에요. 범죄 폭력 집단이에요.
아니야.
거기다 대고 뭐까지 했냐면 간첩질까지 했습니다. 민주당 조직부장이 간첩했어요. 그러니까 전국 조직으로 간첩이죠. 그러니까 지금 때리면 걔들은 뭐 살아날 방법이 없는 거예요. 돈. 그리고 또 요새 안 되는 게 광화문 집회가 안 된다고 그래요. 나가면 10만 원씩 줬대요.
아이고.
그러니까 받고 안 나갈 테니까 다 나온 거예요. 그런데 지금 회계감사가 들어가니까 10만 원씩 줄 수가 없죠. 배임이 다 배임으로 걸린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돈을 안 주니까 안 나와요. 그리고 안에서 지금 내 돈 어디다 썼냐 밝혀라. 그러니까 지금 지도부라는 게 이제 정부에서 법적으로 밀고 들어가고 또 안에서 이렇게 뒤틀고 나오고 아시다시피 2030이 2월 21일 날 그 새로운 노조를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너희 얘기 안 듣겠다. 왜 노조법 안 지키고 거리 나가서 정치 활동을 해요. 그러기 싫다 그래가지고 처음에 1,000명 예상했는데 3,000명이 모여갖고 노조가 생겼는데 이제 그쪽으로 급속히 이게 몰린다고 그래요. 그 전교조도 3년 전에 그 교사노조가 새로 생겼는데 지금 교사노조가 5만 명이 넘고 전교조는 4만 명이 떨어져갖고 지금 현장에서 맥을 못 쓴다고 그래요. 교사. 이렇게 이제 쉽게 얘기하면 그 좌익을 받치고 있던 공산혁명의 축들이 이제 서서히 무너져 가니까 대통령 말이 먹혀 들어가니까 강하게 밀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기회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이제 제일 먼저 한미일 그 연합체제를 구축했다 그래갖고 이 문재인 씨가 무슨 짓 했냐면 일본하고 이렇게 등을 돌릴 수밖에 없는 게 미국 몰아내려면 일본을 선수에 쫓아내야 되거든요. 일본하고 등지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여러분들 잘 아는 이제 친 일본이 좋다는 사람은 뭐
매고.
수구 이제 매도해가면서 이게 쉽게 하면 죽창가 내세워가지고 조국 때부터 떠들어댔잖아요.
예.
이제 그렇게 돼도 지금 우리나라 경제 문제, 안보 문제, 외교 문제 이게 삼각관계를 심각한 걸 윤 대통령이 느끼고 이제 일본 문제 해결해야 되겠다고 이제 일본하고 문제된 게 뭐냐면 사실은 1965년에 일본하고 이제 그 청구권 자금 우리가 36년간 당의 청구권을 받았대요. 그때 5억 달러를 받았습니다. 이건 엄청난 돈이 지금 아마 몇 천조 될 거라고 그래요. 그 돈을 받아가지고 포항제철도 만들고 뭐 정유공장도 울산 정유공장도 만들고 이게 공장을 뭐 수십 개를 만들어가지고 그걸 발판으로 우리 경제가 성장했는데 윤 대통령이 우리를 잘 쓴 거예요. 그 기업들이 돈 좀 내놔라.
그 돈 가지고 바로 징용자들 보상을 해주겠다.
아,
맞아.
그래가지고 이제 일본하고 우리는 과거를 묻지 않고 미래를 가겠다. 미래지향적으로 일본과 하나가 되겠다.
맞아.
그래야 사니까 경제도 살고 안보도 살고 다 살리는 방법이 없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잘하고 있네.
예.
네,
어,
예, 아주 아주 옳은 방법을 택한 거죠.
지지율도 많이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우리 기업도 내겠다 그랬는데 일본 기업도 이제 계속해서 낸다고.
네. 내겠다고 또.
이재명이가 참 이제 이재용 그 삼성 회장이 일본 그 경제계하고 굉장히 이렇게 잘 연결이 된대요.
예. 미츠비시 기업
그래서 가서 이렇게 이런 상황인데 도와주지 않을래 이렇게 얘기하니까 다 도와준다고.
어,
기업인들을 계속 대통령이 데리고 다니잖아요.
아,
그러니까 기업인들이 이제 어떻게 대통령 도와줘야 기업 살릴 수 있다 생각하고
예.
네.
이제 돕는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바로 이제 그게 하니까 미국 대통령이 환영했지, 유럽 EU에서 환영을 했지, 유엔 사무총장이 환영했지, 세계가 다 환영받은 거예요.
그럼,
그런데 그걸 이용해 보려고 이제 이재명이는 바로 이제 우리가 죽창가 부르면서 또 이제 반일 세력. 그러면 뭐라고 쓰냐면 이제 윤 대통령은 제2의 이완용이다.
이완용.
이걸 각 구역에다 내려보내고 붙이라고 했다는 거예요. 하나도 안 붙인 겁니다.
아, 다 뻥부셔.
그러니까 이제 완전히 너 갖고는 안 되겠다고 등 돌린 거예요.
그럼,
왜냐하면 내년이 총선이었는데 그런 거 붙였다 되겠어요? 안 되지. 다 등 돌리지.
음,
윤 대통령이 왜 잘하고 있는데 이완용이 나라 팔아먹은 이완용이 다 붙이느냐. 그리고 이제 큰 실수한 것이 여러분들은 체포동의안이 이제 큰 실수를 한 겁니다. 이제 민주당이 이재명 말을 다 따라올 줄 알고 했는데 사실은 39명, 69명 중에서 139명이 이제 반대를 한 거죠.
9대
그리고 138명, 1명 차이로 이제 138명이 이제 그 찬성을 했는데 사실은 거기 기권표, 무효표를 합치면 158대 139예요.
8명.
그러니까 21명이 바로 기권을 했지만 이재명 안 된다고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부결된 겁니다.
그렇지.
그래갖고 이제 그것 때문에 민주당 안에서 폭발이 분열이 돼버린 거예요.
그럼,
분열이 되면 그대로 있으면 좋은데 이재명이 개딸시켜갖고 그 44명을 총 공격을 하니까 그 가만히 있겠어요?
수박 깨탄다고.
분통 터지는데. 그리고 더 문제는 뭐가 문제냐면 지금 이미 서울은 여론조사에 보면 내년에 총선에 될 사람이 하나도 없답니다. 민주당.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서울에 난리가 난 거예요. 그다음에 경기하고 인천 지역은 한 40%밖에 안 된답니다. 경기 인천 지역 사람들은 이재명이 그냥 뒀다는 네가 나를 공천해도 내가 총선에 떨어지니까 나는 너 반대표 던진다. 그래요. 앞으로는 뭐 지금 또 정부에서 체포동의안 나가면 반드시 가결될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가결이지.
그러니까 자기 살라고 하니까 그냥 민주당이 이제 풍지박산이 된 겁니다.
그렇지. 그렇게 돼야지.
이게 바로 윤 대통령한테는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되고 힘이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음,
맞아요.
미국에서 12년 만에 국빈 방문을 하잖아요.
난 사랑 맞아.
국빈은 그냥 초청하는 게 아니다. 다 대주고 모든 거 미국 상하원에 가서 연설하고 이게 국빈 방문이거든요. 우리나라에서는 이명박 대통령한테 가고 이제 12년 만에 처음인 겁니다. 또 일본에서도 이제 초청해서 간 건 12년 만에 처음이고 이렇게 지금 세계적으로 이렇게 가고 있고 또 우리가 경제가 굉장히 어렵죠. 지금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러시아 가스하고 원유가 수입을 못 하니까 그게 뛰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그게 뛰니까 우리는 굉장히 그래도 찬스가 좋은 게 여러분들 잘 아는 이제 그 지진이 일어나가 중동에 지진이 일어나고 많은 그 새로운 건설을 해야 될 텐데 새로운 그 건설할 수 있는 기회가 우리한테 또 터키 같은 나라는 우리하고 정말 이렇게 피를 나눈 형제 관계, 우리가 제일 먼저 가서 도와줬잖아요.
형제의 나라. 그렇죠.
많은 것도 이제 보내주고 그쪽 건설 쪽하고 중동에 또 이제 석유가 지금 막 올랐잖아요. 그 뭐니까 이제 그 거기에 많이 쌓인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 지금 전기가 막 폭등하잖아요. 그러니까 원자로를 우리나라 원자로가 딴 나라 거 3분의 2 값입니다. 원자로를 팔아먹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온 거예요.
네.
그 문재인이가 탈원전해 가지고 원자로 수출하다 못했는데 그 좋은 기회가 왔고 또 우리나라는 70년간 방산무기를 연구해서 개발했는데 팔아먹을 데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지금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이제 뭐야, 예, 4조 원어치를 그 폴란드에 팔았잖아요.
폴란드.
그 폴란드하고 우크라이나는 같은 민족이랍니다. 언어가 같대요.
아,
그러니까 그게 그리 다 들어간 거예요. 그 폴란드가 수입해서 우리가 직접 거기 하면 소련 눈치 보니까 했는데 폴란드 가서 넘겨주니까 이제 그걸 탱크만 가는 게 아니라 뭐가 필요하면 포탄이 필요한 거예요.
또 하나 지역에 다 누가 하나는
그러니까 우리한테 포탄을 팔아라. 연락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눈치가 배니까 그 판다 못 판다 못했는데 미국에서 아마 이제 허가를 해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방산무기, 거기 가면 전쟁 계속되면 그 방산무기 팔 수 있는 게, 그러니까 세 가지 방산무기, 우리나라의 원전, 그다음에 건설, 이거면 제2의 바로 한국이 그 기적도 이룰 수 있는 그런 윤 대통령이 좋은 기회를 만들었다.
원전, 원전,
이 상당히 위기인데 위기가 잘하면 기회가 될 수 있다. 지금 이렇게 지금 내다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선 당이 안정돼야 되는데 그동안 이준석이가 얼마나 깐족거리고
해방가지고.
귀찮게 했습니까? 근데 당이 안정이 되니까 대통령 자체가 안정이 됐고, 그 다음에 그렇게 안정이 되고 이제 국제사회에서 완전히 윤 대통령 중심으로 이렇게 밀어주니까 윤 대통령이 힘이 생기고, 거기에 뭐 중동이라든가 우리나라 뭐 건설 잘하잖아요. 건설, 싼 원전 수출하고 방산무기 수출하면 이게 우리나라 내년쯤 되면은 상당히 이렇게 큰 변화가 올 수 있지 않나. 그래서 날개를 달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다. 그래서 이게 다 여러분들의 기도 덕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고맙다고 우리가
아이고, 다행이다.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 사우디 왕태자하고
또 좋은 소식 있잖아요.
정의구현사제단들은 그 어떤 면에서는 박주환이가 큰 일을 했어요.
어제 저 석유, 사우디 석유가 우리나라 와 있잖아. 석유에서 그것도 우리 탈환도 하려고 그래가지고 또 공장 또 만들어.
박주환 때문에 여론이 하도 나쁘니까 겉으로 드러나게 나오지를 못하는 것 같고,
울산에.
맞아요.
박주환 때문에.
네.
그러니까 박주환 이제 뭐 모든 국민들이
아무튼 좀 모든 게 잘 풀려가는 것 같아.
폴란드하고 어제 저 한전하고 완전 그 협의체결 50대 50으로.
신부들을 그렇게 나쁘게 보고 정의구현사제단에 대한 평가가 아주 나쁘게 나오니까 이제 앞으로 드러나는 활동을 더더욱 잠정적으로 이제 가라앉히고
못할 거라고.
폴란드 보니까 우리나라 10배 크던데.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런데 함세웅 신부가
뭐 한대는
폴란드가.
지난 3월 1일 날
그렇죠.
어, 아니야. 내일 모레 뭐 한다면서요.
천주교 나라고.
천주교.
그럼.
윤 대통령 쫓아내겠다고 무슨 단체를 기독 개신교 목사들하고
맞아요. 뭐 한대요. 왜 그래?
폴란드
만들었습니다.
뭐
만들어갖고 얼마나
김어준 씨가 제일 먼저 들어갔는데, 김어준 씨가 제일 먼저
내일 모레 가요.
3일절 모였다가 광화문에 그 태극 집회가 뭐 한 2, 3만 명 모이니까 그냥 신문 두고 이제 헤어진 모양인데 거의 뭐 한 100여 명이 모여서 모여가지고 그 대통령, 이 윤 대통령이 바로 이제 검찰 독재를 한다.
들어갔잖아, 폴란드. 그 정부 정치인으로 죽였잖아, 폴란드.
그래가지고 굉장히 이제 강력하게 밀어붙이려고 애를 쓰는데 이게 아마 힘이 안 받을 겁니다.
조금 이따 먹겠죠.
이제 못 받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재명이가 이제 더 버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 이제 비서라고 하는 사람이 그냥 자살한 게 아니고
그
이재명이 내려와라.
바로 더 희생시키지 말아라.
그만해라.
그만 내려놔라.
여기서 정리.
이 말이 바로 결정타가 된 거죠.
정치인 그만두시오.
그리고 다 국민들이 분노하는 거죠.
예.
그 성남시장 때 비서실장하고 그다음에 그 도지사 되기 전에 바로 선거 치를 때 비서실장하고 선거 치른 뒤에도 초대 비서실장을 한 사람인데, 그래 정진상이가 바로 그 정무 제1인자라고 이제 경기도 소문이 났었고, 이번에 그 자살한 그 전
착한 사람이
형수.
형수.
그 비서관이 행정 전문가다.
전 형수.
두 사람이 양팔로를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결과적으로 보다 보다 이 사람은 큰 죄도 없습니다.
맞아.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그 쌍방울, 쌍방울 이제 그 성남 CF 거기에 네이버에 가서 우리 지사님이 돈을 좀 내라 그런다.
돈 달라고.
그러니까 돈을 좀 줬으면 좋겠다. 그런데 그때 돈을 여러분들 어떻게 장사했느냐면은 한 건 승인해 주는데 10억씩 받았어요.
50.
10억씩. 그러니까 뭐 집 짓는데 토지 승인해 주고 10억 받고, 뭐 주택 뭐 지라고 승인해 주고 10억 받고, 이런 식으로 돈을 받은 거예요. 그게 배임으로 걸려 있는 건데, 이제 거기에 관련됐다 그래고 한 번 조사 받았는데 이제 자살을 한 거죠. 근데 그 이재명이가 적어도 인간이라면 5명이 죽었으면 모든 책임이 내가 했다, 내가 잘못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뭐 어제 뭐라고 그랬습니까?
검찰 때문에 검찰이
뭐라고 그랬어요?
검찰이 조사를 잘못했.
조사를 해가지고.
모든 것은 검찰 책임이다.
맞아요.
이재명이 무슨 책임 있느냐 그랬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그 집에 갔는데 나는 그건 모르는데 그 아침 신문 보니까 뭐 6시간 기다렸다가 조문했다고 이렇게 거짓말이래요.
7시간.
김사랑이라고 있습니다. 여자분.
예, 있어요.
아실 분 아실 거예요.
예.
그 이재명이 시장 때 죄 폭로했다가 강제로 정신병원에
정신병. 예.
정신병원에 들어갔어요.
가려고 그 사람이 거기서 아까 방송을 누가 보여주는데 못 들어갔답니다. 가족들이 네가 왜 여기 왔느냐. 우리 죽이고 그래가지고 못 들어가고 그냥 비서실장이 조문했다고 거짓말 발표를 한 거다. 걔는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얼마나 미혹됐어요.
어.
그 비서실장 그렇게 했는데 그래도 한마디라도 안 됐다고 얘기를 해야 되는 게 아닙니까? 이런 인간입니다. 이런 인간이다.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대표선 문제 이제 거의 다 해결이 됐는데 그 회칙이 2019년 1월 25일 날 저희가 회칙 개정안을 만들어가서 개정을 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운용을 하기 때문에. 그런데 그것을 우리가 이제 그 회칙이 뭐가 문제냐면은 그 사무직 요원들은 당연직 운영위로 한다. 그걸 저들이 다들 만들어 놓고 이제 우리가 그 사람들 몇 빼고 너희들이 회의를 해가지고 새로운 집행부 구성했느냐 그랬더니 자기는 그 구성 능력이 없다. 우리가 그걸 저희가 늦다. 이런 얘기가 돼가지고 지난 8일 날 그 재판에 갔더니 그 사실을 확인해 갖고 와라. 누구 말이 맞으냐. 우리는 너희가 했지 않느냐. 그러면 저희가 한 일이 없다. 그래서 이제 우리 신부님한테, 신부님이 그날 오셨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뭐라 그러면 신부님이 판결한 대로 이제 재판을 할 수밖에 없다. 양쪽에서 제 말이 옳다고 하니 누구냐. 그리고 지도 신부님은 정당한 올바른 말씀을 해주실 거 아니냐. 그래서 신부님한테 사실확인서를 받아봐라. 이게 이렇게 된 겁니다. 신부님.
잘 됐네.
그날 안 셨으면 이거 안 셨으면 되는데 그날 오셨기 때문에 지금 양쪽에서 그러니까 재판부에서 지금 누구 말을 들어야 될지 모르니까 그 신부님, 지도 신부님이 계시면 그 신부님은 거짓말을 안 할 테니까 신부님 사실확인서를 받아와라.
우리 신부님 큰일 나네.
<laughs> 그렇게 신부님 사실확인서를 그런 상황이라 그게 끝나면 다 끝납니다. 이제 다 그러면 완전히 또 뭐 우리가 또 딴 걸로 이해할 게 없다고 뭐 재판부에서 그거 한 가지만 결정해달라 재판부 얘기가 왔습니다.
네. 아유, 이겨야죠. 거짓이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잘 돼갈 거고 기도해서 나라도 잘 되고 대통령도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